저에게만 신경을 쓰고 싶어서였던 것 같아요. 내 목표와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해야 할 일, 그리고 거기에 집중을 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엄청 힘들어하는 나, 엄청 기쁘고 환희에 찬 나, 그리고 슬프고 우울한 나, 여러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런 모습들에 집중을 하다 보니 더 다른 사람들에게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 그러려고 오긴 했는데 일단 함께 온 이상 서로에 대해서 배려하고 좀 더 알아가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좀 말을 좀 많이 붙여줬으면 하는데 의외로, 그리고 약간의 아마 형도 느끼는 그게 있을 거예요. 저도 형한테 아직까지도 보이지 않는 벽이 있기 때문에 형도 똑같이 느끼지 않을까. 은근히 제 눈치도 엄청 많이 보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저한테만 집중을 하는데도 아직까지 내가 어떤 사람이다 딱 정의를 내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도 저를 한참 모르는 것 같습니다. 네 달이라는 시간이 참 항상 거의 둘이 걷는다고는 하지만 거의 혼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나만 보고 있고 내 행동만 보고 있는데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기에는 아직은 한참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마 평생 가도 완벽히 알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그렇네요.
그리고 그게 또 생각이 났어요. 김승진 선생님이 무정박 세계 일주, 요트 세계 일주를 하면서 그 다큐 장면에서 인터뷰에서 봤던 그 대목이 너무 인상 깊었고, 제가 전에도 한번 생각해봤던 그런 제가 생각하는 도전의 가치인데요. 위험하다고 피하고 두려워서 피하고 뭔가 계속 안주하고만 싶어하고 도전하지 않는다면 거기 누군가가 나서서 맞서거나 뛰어들지 않는다면 세상에 발전이 있을까요? 라는 그런 비슷한 의미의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100% 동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에 저도 항상 도전하는 삶을 목표로 하고 있고 항상 가슴 뛰는 삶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저를 증명하는 하나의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요. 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새로운 것 혹은 정말 진정 자기 가슴이 설레는 그런 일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면 작게는 제가 정말 기쁠 거고요. 더 크게 나아가서는 정말 다양하고 멋지고 항상 행복한 그런 사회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라도 지금 이거를 놓을 수가 없고요. 앞으로도 솔직히 겁은 정말 많이 납니다. 저도 안정적이고 싶을 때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거 끝나고서도 편히 누워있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지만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잠시간의 휴식을 가지면서 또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서 저만의 방법으로 꼭 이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정말 길었네요. 13분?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니까 좋네. 고프로랑 맨날 대화하네. 그렇습니다. 저는 크레이터 가면은 아마 제가 보낸 보급품도 있고요.